Wake up! 자, 이번 시간엔 칠판에 미리 제목을 써놨습니다. 드디어 물리2의 4개의 대단원 중에 두 번째 단원으로 넘어갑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파트 2, 두 번째 단원 전기와 자기, 즉 파트 1에서는 힘의 학문인 역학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개 짖는 소리가 들리죠? 선생님 집에서 키우는 개예요. 자, 파트 1에서는 역학에 대해서 배웠는데 특히 고전역학이라고 불리우고 뉴턴 역학이라고 불리는 그 힘의 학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파트 2는 이제 역학을 기반으로 해서 전기와 자기에 대해서 배웁니다. 제목 보이죠? 자, 전기 영어로 electricity, 그 다음에 자기 magneticity. 자, 그 중에서 이제 전기 먼저 배우겠죠? 전기에서 가장 대표적인 개념이 전기장입니다. 자, electric field. 그죠? 전기 마당. 한문으로 마당 장자를 쓰죠. 그래서 전기장이라고 불리고, 자, 요번 시간에는 첫 번째 전기 강의, 자, 전기력과 전기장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단지 앞으로 여러분이 배우셔야 될 전기장과 자기장을 기초가 되는 핵심 개념이 바로 요번 시간입니다. 전기력과 전기장. 자, 제목을 보시면 전기력, 그죠? Electric force. 전기력이 있고 전기장이 있죠? Electric field. 자, 두 가지 개념은 비슷해 보이면서도 약간은 다릅니다. 특히 전기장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나중에 전기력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배우는 축전기라든가 그 다음에 전위, 이런 개념들이 이제 계속해서 등장하게 되는데 그거의 핵심 개념입니다. 전기장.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전기력을 먼저 보셔야 되겠죠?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이런 두 개의 전하가, 자, 전하 하면은 전하, 영어로 charge죠, charge. 그러니까 어떤 플러스나 마이너스의 그 성질을 가진 조그마한 입자를 우리가 전하라 그럽니다. 자, 공간상에 플러스 하나가 있는데, 자, 얘를 Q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quantity of charge의 약자입니다. 전하량. 전하량이 Q1인 입자와 전하량이 Q2인 입자가 있고, 그 다음에 Q1 입자와 Q2 입자의 떨어진 거리가 R이라고 하겠습니다. Radius의 약자입니다. 영어로 반지름이라는 소리죠. 자, 이렇게 Q1, Q2 일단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쓰지 않았습니다. 잠깐만. 왜? 일로와 너. 너도 매스컴 좀 차. 여기 매스컴. 쌤이 키우는 개예요? 이름은 봉이. 봉이 짖어? 안 짖을 거야? 그럼 가. 나가버려. 사라져버려. 봉이. 들어오지 마. 사라져버려.
문 긁지 마. 나가서 깨물어 버릴 거야. 자, 다시 칠판 보시면은 Q1과 Q2가 R만큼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자, 지금 Q1이 전하량이 얼마고 Q2가 전하량이 얼마인지는 아직 모릅니다. 모르는데, 자, 얘를 잘 보시면 Q1을 자, 플러스 입자라고 하고 Q2를 마이너스 입자라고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물리 1에서 이미 선행이 되어 있는, 다시 선행이 되어 있는 전기력의 개념에 대해서 먼저 한번 쓰겠습니다. 지금 여기다 쓰는 이 전기력식은 이미 물리 1에서 여러분이 배운 식이기 때문에 써놓고 시작하는 것 뿐입니다. 자, 지금 쿨롬이라는 사람이 기억나죠? 쿨롬이라는 물리학자가 두 개의 전하 사이에 서로가 밀어낼 수도 있고 서로가 당길 수도 있는 힘을 계산했는데 그걸 바로 쿨롬력이라고 그러는데, 자, 쿨롬력 식이 다음과 같았죠? 자, 일단 전기력, 자, 첨자 C를 쓰는 이유는 요 C는 쿨롬이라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쿨롬력, 뭐 다른 말로 전기력, C는 쿨롬이 계산한 쿨롬 상수 K 곱하기 두 전하의 떨어진 거리 R 제곱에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두 전하량의 곱 Q1, Q2에 비례했었죠? 단위는 당연히 힘이니까 뉴턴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Q1이 크고 Q2가 작든 또는 Q2가 크고 Q1이 작든 간에 서로 밀어내고 당기는 힘은 뉴턴 3법칙에 따라서 작용 반작용으로 같죠. 자, 특히 여기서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서로 당기겠죠. 그래서 노란색일 때는 서로 당기겠죠. 얘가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당길 거고 또 얘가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당길 겁니다. 그래서 서로 전하의 부호가 다를 때는 여러분이 알고 있다시피 끌 인자를 써갖고 인력이 작용하죠. 그런데 얘가 플러스고 얘가 플러스거나 또는 얘가 마이너스고, 색깔 잘 보입니까? 얘가 마이너스일 때는 서로 서로 밀어내죠. 자, 얘도 얘를 이쪽으로 밀어내고 그 다음에 얘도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밀어낼 겁니다. 그 다음에 파란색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도 얘가 얘를 이쪽으로 밀어낼 거고 얘도 얘가 다시 얘도 얘를 이쪽으로 밀어내겠죠. 다시 말해서 척력이 작용하죠. 그죠? 빨간색일 때도 척력이 작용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인력이든 척력이든 간에 작용 반작용은 성립을 하고 크기는 요 빨간색을 따라가죠. 참고로 여러분이 역학 파트에서 했던 그 그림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자, 이렇게 두 개 외우기 쉽게 이렇게 비교를 해보세요. 물리 1, 2에 다 나오지만 많이들 까먹었을 거니까. 자, 지금 우주로 확장을 합니다. 자, 얘가 지구라고 하겠습니다. 지구. 자, 수업 시간에 보통 영어를 많이 쓴 거 다 알아두세요. 뭐 어차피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단어긴 하겠지만. 자, 그 다음에 여기 달하고 지구가 이렇게 거리 R만큼 떨어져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때 지구의 질량을 large M, 그 다음에 달의 질량을 small m이라고 한다면, 요때 뉴턴이 계산해놓은 식이 있죠? 바로 여러분이 알고 계신 만유 인력이죠. 그래서 첨자는 G를 씁니다. 영어로 그래비티의 약자입니다. 만유인력 또는 중량의 뜻이죠. 자, 그래서 만유인력 상수 G 곱하기 두 행성의 떨어진 거리의 제곱에 비례하고, 그죠? 다시 제곱에 반비례하고 두 행성의 질량의 곱에 비례하죠. 요게 바로 만유인력입니다. 그러면 요 두 개 그림을 잘 보시면 얘는 전기력이고 얘는 만유인력인데 전기력과 만유인력의 식이 비슷함이 보이죠? 단지 차이가 있죠. 전기력은 전하량의 부호에 따라서 인력이 나타날 수도 있고 척력이 나타날 수도 있지만 만유인력은 말 그대로 서로 당기기만 하는 인력만 존재하죠. 그래서 제목도 만유인력이죠. 만유척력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만유인력이 아직까지 왜 작용하는지 정확히 밝혀내지는 못하고 지금 거의 밝혀내 가고는 있죠. 그죠? 자, 뭐 어찌됐든 간에 얘네는 인력만 작용합니다. 혹시나 이 쿨롬력이 기억이 잘 안 나면 이 만유인력 식에서 싹 이렇게 그림을 이용해갖고 첨자하고 이니셜만 바꾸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자, 여기 있는 이 전기력을 가지고 <clears throat> 전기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전기력 요식은 크게 물리2에서는 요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물리1은 중요합니다. 근데 물리2에서는 요식을 가지고 자꾸 변형해 나가기 시작하죠. 자, 한 방에 오늘 제일 중요한 핵심인 요 전기장의 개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칠판이 협소한 관계로 말로 잠깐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중력장이라는 게 뭡니까? 중력이 미치는 공간이죠? 그러면은 자기장은 자기력이 미치는 공간. 그러면 전기장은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이죠? 근데 여기까지는 누구나 쉽게 다 이해할 수 있는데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 누구의 전기력입니까? 그렇죠. 요 그림을 보시면 얘를 우리가 중심전하라고 그럴 겁니다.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시험전하라고 부를 겁니다. 다시 얘기하면 중력장으로 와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구니까 지구의 중력장 어디까지 잴 것이냐, 그죠? 지구의 중력장, 이 지구가 모든 행성을 당기는 그 인력이 미치는 범위값이죠. 즉 중심은 얘입니다. 그죠? 목표는 얘입니다. 우리는 얘를 기술하는 거죠. 중력장에서. 그러면 전기장으로 넘어오면은 중심 전하의 전기력을 보고자 하는 거죠. 중심 전하는 얘죠. 그래서 전기력에서부터 출발해갖고 전기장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자, 근데 얘의 전기력이 공간상에 미치는 걸 보고 싶은데 얘가 얘의 전기력에 영향을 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시험전하라고 부르지만 시험전하를 이 전하량의 최소값, 즉 단위 양전하로 놓는 겁니다. 자, 일단 얘는 중요한 핵심이니까 먼저 쓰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써보시든지 아니면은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전기력이 아니고 전기장이죠. 전기장. 자, 영어로는 electric field, 전기장. 전기력이 미치는 공간. 요거는 이제 중딩이나 또는 물리 1에서 우리가 배우는 개념이고, 물리 2에서는 전기장이란, 자, 노란색, 빨간색보다 노란색이 더 잘 보이죠? 전기장이란 중심전하가 핵심 맞습니다. 중심전하. 자, 지금 여기 중심전하 우리가 Q1으로 잡았죠? 근데 앞으로는 이니셜을 살짝 바꾸겠습니다. 뭘로 바꾸냐면은 얘를 그냥 Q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Q2를 플러스 1쿨롱. 쿨롱이라는 거는 이 사람이죠? 이 사람의 업적을 기리위해서 전하량의 단위를 이 사람 이름을 씁니다. 1쿨롱, 2쿨롱, 3쿨롱. 물론 부호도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자, 전기장으로 다시 와서 전기장이란 중심전하는 Q죠. 얘는 뭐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죠. 중심전하가 자, 시험전하에게, 시험전하 얘는 반드시 플러스 1쿨롱 단위 양전하라고 봅니다. 자, 단위, 우리가 단위라고 기본 유닛이죠. 단위는 항상 1을 쓰죠. 특히 플러스 1을 쓰죠. 그래서 얘를 단위 양전하라고 부릅니다. 자, 중심전하가 시험전하에게 미치는 전기력을 우리는 전기장이라고 부릅니다. 잘못 이해하면 약간 헷갈려요. 전기장의 개념인데 력으로 끝납니다. 필드의 개념인데 포스로 끝나죠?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그대로 갖고 오면 되는 거죠? 그대로 갖고 옵니다. 그대로 갖고 와서, 자, 여기에 자, 플러스라고 합시다. 뭐 플러스 몇 쿨롱이 될지 모르지만, 자, 얘가 예를 들어서 플러스 100쿨롱이라고 합시다. 플러스 100쿨롱. 플러스 100쿨롱짜리가 미치는, 자, 이렇게 써볼까? 얘는 large Q로 바꿨죠? 자, 플러스 100쿨롱짜리가 이 주위에 이 3D라는 공간상에 미치는 전기력을 알고 싶은데, 전기력을 하려면 반드시 두 개의 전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Q2라는 이 전하는 Q1이라는 이 전하에 영향을 주면 안 됩니다. 그래야만 Q1에 의한 전기장의 분포를 보는 거죠. 모든 공간에 얘에 의해서 나타나는 전기력을 싹 다 포함한 그 개념이 바로 전기장이죠. 다시 결론냅니다. 이 전하가, 이 중심 전하가 공간상의 모든 지점에 단위 양전하를 다 흩뿌려 놓으면은 그 단위 양전하들은 얘에 의해서 쫙쫙 밀려나가겠죠. 그걸 우리는 전기장이라고 보는 겁니다. 이해갑니까? 얘가 만약에 플러스 2쿨롱이면, 시험전하가 단위 전하가 아니면 얘도 얘한테 힘을 미치죠. 그건 우리는 전기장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전기력이라고 해야 되죠. 얘는 얘한테 영향을 미치지 않고 오로지 내가 알고 싶은 건 얘에 의해서 나타나는 모든 전기력의 분포, 즉 전기장을 보고 싶은 겁니다. 다시, 자, 중심전하가 시험전하에게 미치는 전기력. 그러니까는 요 플러스 100쿨롱이라는 중심전하 large Q 근처에다가, 근처가 돼도 되고 뭐 모든 공간이죠. 여기에 단위 양전하를 갖다 놓을 겁니다. 수만 개, 수백만 개를 뿌릴 건데 일단은 개념을 잡기 위해서 한 개만 그리겠습니다. 자, 얘를 우리는 단위 양전하 플러스 1쿨롱짜리를 갖다 놓으면은, 자, 지금 단위 양전하하고 중심전하하고 떨어진 거리를 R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단위 양전하는 중심전하에 의해서 밀려나가겠죠. 요 북동쪽 방향으로 이렇게 전기력을 받아갖고 밀려나갈 겁니다. 맞습니까? 요때 얘가 밀려나가는 이 전기력 FC 값 있죠? 얘를 우리는 전기장이라고 부른다 소리입니다. F equal E죠. 전기장. 아, 여기 전기장 이니셜을 안 썼는데, 자, 영어로 electric Electric field의 약자로 전기장을 E를 쓸 겁니다. E. 되셨죠? 자, 그러면은 얘가 만약에 플러스 2쿨롱이면 이 등호가 절대 성립하면 안 됩니다. 얘가 단위 양전하일 때 성립하는 거죠. 오로지 우리는 얘에 의한 전기력 분포, 즉 전기장을 보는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를 그대로 써보면은, 자, 전기력을 먼저 구할 수 있고, 전기력을 구해보면은 쿨롬 상수 K 곱하기 떨어진 거리 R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large Q 곱하기 플러스 1이죠. 1쿨롱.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전기장이라고 부른다는 소리입니다. 힘이 아직 역학 파트를 찍진 않았지만 나중에 방학 때 찍어서 올릴 겁니다. 그때 보시면 힘은 당연히 벡터량이었죠? 그래서 힘이 벡터니까는 당연히 전기장도 벡터, 즉 동쪽, 서쪽, 북쪽, 남쪽을 잘 구분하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거의 결론이 나왔죠? 요 파란색 밑줄을 보시면. 자, 그래서 다음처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일단은 중간 결론입니다. 전기장이란 일단은 쿨롬 상수 K 곱하기 두 전하의 떨어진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중심전하 large Q로만 쓸 수가 있죠. 얘가 바로 전기장이죠. 그죠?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얘는 중간 과정이니까 다시 흰색으로. 자, 얘는 지금 곱하기 1이 생략되는 것 뿐이죠. 이 식이나 이 식이나 결국엔 똑같은 식이죠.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1쿨롱 분의, 플러스 1쿨롱 분의, 얘는 전기력. 요렇게도 일단 써도 수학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죠. 지금 요 흰색을 내가 왜 썼냐면은 다시 이 그림을 넘어와서 좀 더 일반적인 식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지금 내가 어떠한 중심전하의 전기장 분포를 보고 싶은데, 그런데 갖고 있는 시험전하로 써야 될 애가 단위 양전하가 없습니다. 단위 양전하로 해야만 전기력의 분포를 보고 우리는 그걸 전기장이라고 부를 건데, 뭐 도구함을 찾아봤더니 플러스 2쿨롱짜리가 있습니다. 제일 작은 게. 그러면은 이제 영원히 전기장을 측정할 수 없는 겁니까? 그건 아니죠. 그죠? 플러스 2쿨롱짜리로 실험을 합니다. 일단 실험을 하는데, 근데 아까도 내가 설명했다시피 플러스 2쿨롱짜리로 실험을 하면 얘가 얘한테도 전기력을 미치기 때문에 전기장이라고 보기는 힘들다고 얘기를 했었죠. 다시 말해서 플러스 2쿨롱짜리밖에 없지만 걔를 플러스 1쿨롱으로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플러스 2쿨롱짜리니까 플러스 1쿨롱짜리로 만들어주려면, 그렇죠, 플러스 2로 나누면 되는 거죠. 자, 그 개념을 도입시키기 위해 여기다가 일부러 흰색식을 먼저 써놓은 겁니다. 자, 다시 넘어와서 본다면 이제 일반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칠판 밑에도 보이죠? 여기에 단위 양전하가 다시 중심전하가 있는데, 자, 이제는 이런 수식은 빼버리고 중심전하 large Q가 있습니다. 특히 플러스 Q죠? 자, 요때 R만큼 떨어진 곳에 또 다른 전하가 있는데, 자, 얘는 뭐 플러스 2쿨롱짜리라고 했으니까는 플러스 2로 쓰지 말고 Q라고 쓰겠습니다. Q. 요거죠? 아까 Q2. 자, 지금 Q1은 large Q를 썼고 Q2는 단위 양전하를 썼을 때 우리가 전기장의 분포를 본다 그랬는데 지금 단위 양전하가 없죠. 그래서 일반 전하 그냥 Q로 또 이니셜을 살짝 바꾸겠습니다. Q2 대신에 첨자 2를 빼버리고 그냥 Q로 쓴 겁니다. 얘가 Q1이면 얘가 Q2가 돼야 되는데 얘가 large Q가 됐으니까는 얘는 small Q를 쓸 건데 그러면은 1부터 시작해야 되죠. 근데 보통 첨자 1은 1은 생략하고 잘 안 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쓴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예를 들어서 플러스 2쿨롱이면 일단 전기력을 먼저 계산한 다음에 플러스 2로 나누면 전기장이 되겠죠. 얘가 단위 양전하가 됐으니까. 맞습니까? 자, 그래서 total 결론입니다. 중심전하에 의한 전기장은 일단 이 두 개의 전하에 의한 전기력을 먼저 구합니다. 그 다음에 얘 전하량 플러스 2로 나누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Q로 나누면 되는 거죠? 자, 일단 결론, 오늘의 핵심 결론은 얘인데 여러분은 이걸로 보지 마시고 물론 전기장은 이렇게 써도 무방합니다. 얘는 거리 함수고 얘는 힘과 전하량으로 구성되어 있는 식이죠. 자, 근데 여러분이 문제 풀 때는 양변에 Q를 곱하면 전기력은 시험전하 Q 곱하기 전기장으로 쓸 수 있죠. 이 노란색 식으로 훨씬 더 많은 문제를 푸시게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이해가십니까? 괜찮죠? 자, 일단 요번 강의는 전기장에 대해서 해석을 했고 다음 강의는 전기장의 분포, 즉 전기력 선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괜찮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금방 끝나는 강의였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씩 중요해질 겁니다. 열심히 공부하세요. 빠이빠이. Wake up!